가장 쉽고 빠르게 배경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사람만 영역을 선택을 하기 위해서 Select 메뉴에서 Subject를 선택을 해주세요. 이 부분은 영역이 선택이 안 되었으므로 Quick Selection Tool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닫기 대괄호 키와 열기 대괄호 키를 눌러서 브러쉬 사이즈를 조절을 해주세요. 여기서는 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Alt 키를 누른 채로 클릭하고 또는 드래그해서 영역을 제외를 시켜주시고요. 이 영역을 layer로 분리하겠습니다. Layer 메뉴에서 New Layer by Copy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사람 영역만 별도의 layer로 분리가 되었고요. 이제 Move Tool을 선택하시고요. 배경 이미지를 가지고 올게요. 위치를 배치해 주시고요. 배경 이미지, 즉 layer 이 번을 layer 일 번 하단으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 주실게요. 배경을 번져 보이게 하겠습니다. 필터 메뉴에서 Blur, Gaussian Blur 메뉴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Radius slider를 좌우로 드래그해서 번짐의 정도를 결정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약 오 정도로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OK 버튼을 클릭해서 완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